안녕하세요. 조은날입니다. 이번에는 네 군데의 open house를 다녀왔어요. 세 군데는 페어팩스에 있고 한 군데는 옥턴에 있는 곳이었는데요. 네 군데 다 삼 층씩 타운하우스에 가격대는 오십사만 불부터 육십만 불 사이였어요. 그럼 각각 어떤 집들이었는지 지금부터 같이 구경해볼게요. 첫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오십사만 불에 이천백칠십팔 square feet, 방은 네 개, 화장실 네 개가 있는 집이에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천구백칠십 년도에 지어진 약 오십 년 정도 된 타운하우스입니다. 동네는 이런 분위기였어요. 동네 건물들의 외양은 나름 깨끗하고 관리가 되어 있는 듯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얀 벽과 아치형의 문들이 많아 미국식 벽돌집보다는 남미 쪽의 건물 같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현관에서 들어가자마자 일 층에는 방, 화장실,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 등이 있었어요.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다. 일 층으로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인데 보시면 페인트나 타일, 디자인 등이 오래되었다는 인상을 줍니다.
샤워도 있네.
이 층이 메인층인데 거실, kitchen, dining 공간이 있었어요.
아, 되게 밝다. 여기
특이하게 이 집은 세탁기, 건조기가 이 층에 있었습니다.
화장실.
삼 층으로 올라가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었고 각 방은 넓은 편에 자연광도 잘 들어왔어요.
근데 사이즈나 이런 것도 다 크고 괜찮은 것
이 집은 전체적으로 위치가 좋고 학군이 좋은 편이에요.
같아요.
또한 집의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인데 그에 비해 가격은 비싸지 않아서 매력적이었습니다.
여기가 다 있긴 했는데
하지만 전체적으로 오래된 느낌이 들어 어, 전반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었고 일 층의 공간이 조금 활용이 애매한 것과 동네 분위기가 제가 원하는 분위기와는 조금 다른 것이 고민이 되는 집이었습니다.
이 앞에 이 문도 그렇고 외관도 깨끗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오십오만 불에 천사백이십팔 square feet, 방이 네 개, 화장실이 네 개인 집이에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천구백칠십 년도에 지어진 여기도 오십 년 정도 된 타운하우스입니다. 오는 길에 보니 주변이 공원이나 커뮤니티 시설들이 많이 있고 상가들도 꽤 있었어요. 가족 단위 활동이 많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여기 동네는 방금 전보다는 되게 귀엽고 집도 예쁜 것 같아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으로 부엌이 있는 구조였고 부엌은 상당히 넉넉한 사이즈에 채광이 좋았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사이즈가 무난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네.
Primary room이 상당히 큰 편이었는데요.
Bedroom 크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세면대 사이즈가... Primary room 화장실은 renovation이 좀 필요해 보였어요.
근데 세면대가 진짜 조그매요. 이거 뭐야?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작은 사이즈
두 개의 방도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넉넉한 편에 채광이 괜찮았습니다.
closet이 있고요. 이게 방 크다. 문 뒤에 closet이 있구나.
지하층에는 방과 욕실 그리고 거실 같은 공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방 두 개.
보통 여기는 창고로 쓰는 경우가 많고 화장실도 half bath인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full bath로 되어 있더라고요.
어둡지만 closet이 있고. 여기 되게 깔끔하게 해놨어요. 다른 집은 여기 그냥 진짜 창고 같은데
마음에 들었던 것은 지하층이 바깥 backyard와 연결된다는 점이었고 마당에 큰 나무가 없어서 그것도 좋았습니다. 또한 그 뒤로 다른 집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플러스예요.
있어서 잘 보일 것 같지도 않고.
이 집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학군이 그렇게 좋지 않고 주변에 교통량이 많아서 출퇴근 시에 고생을 좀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좀 가족들이 살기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바로 앞에 약간 공원 같은 것도 있고 나무가 앞에 이렇게 막혀 있어서 좋아.
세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오십구만 불에 천오백사십 square feet, 방이 세 개, 화장실 세 개가 있는 집이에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지어진 사십 년을 막 넘긴 집입니다. 집주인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살았다고 해요. 집은 end unit인 만큼 구조도 훨씬 넓게 빠져있고 kitchen도 큰 편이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구조였는데요. 각 방들이나 화장실이 다른 집들에 비해서 상당히 큰 사이즈였습니다. 또한 화장실은 renovation이 좀 되어 있는 상태라 괜찮은 편이었어요.
전반적으로 방이 되게 넓어. 화장실도 진짜 넓다. 일부러 저렇게 눕혀놓은 건가?
지하로 내려가니 여기는 옛날식 구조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고 그대로 창고로 사용하고 있었고요.
다들 빨래를 되게 힘들게 한다. 여기까지 옷을 다 가져와서 여기서 막
화장실도 추가하지 않고 화장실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지하층과 backyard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좋았지만 야드 앞으로 언덕이 있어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어, 안쪽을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었어요.
여기가 좀 여기서 밖에서 여기가 되게 잘 보이겠는데?
이 집은 위치나 학군도 괜찮고 바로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공원이 있다는 것도 참 좋은데 동네 건물이나 분위기가 예쁘지 않고 지하층은 전체적으로 renovation이 필요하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약간 가족
네 번째 집입니다. 여기는 오십구만 불에 이천백사십육 square feet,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네 개인 집이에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지어져 여기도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우선 집의 외형이나 동네가 무척 예쁜 것이 마음에 들었어요. 딱 제가 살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타운하우스들이 앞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외벽이 벽돌로 되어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보통 나무, 벽돌, 나무, 벽돌 이런 식으로 섞어서 지은 곳이 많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dining 공간이 있고 안쪽으로는 거실, kitchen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페인트나 바닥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 kitchen도 최근에 renovation 한 듯이 보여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였어요. 마당에 나무가 큰 게 있는데 이건 조금 마이너스예요.
네, 나무가 큰 게 있는데 이거는 좀 마이너스?
이 층으로 올라가면 다른 집들처럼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가 나옵니다. 저는 여기서 primary room의 방 구조가 마음에 들었어요. 앞으로는 침실이 있고 뒤쪽으로는 작은 공간이 또 있더라고요. 그 공간을 office room처럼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되게 넓다, 여기. 아, 오피스로도 되겠다.
여기는 화장실도 shower room을 만들었더라고요. 다만 세면대랑 욕실장은 조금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가 있어서 목욕을 하고 싶을 때는 사용할 수도 있고 각 방들도 사이즈가 큰 편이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하층으로 내려가면 바로 오른쪽으로 창고 방이 있었고요. 그 왼쪽으로는 half bath가 있고 그 옆으로는 recreation room이 있었습니다. Recreation room은 바깥쪽 야드와 연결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또한 여기에는 작지만 싱크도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먹고 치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는 정말 저희가 집을 산다고 하면 아마 오퍼를 넣을까 진짜 고민했을 것 같아요. 위치도 좋고 동네도 예쁘고 주위에 공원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학군도 좋은 편이에요. 다만 가장 근처에 식료품점이 하나 정도뿐이라 그게 좀 단점이에요. 역시 백 퍼센트 다 마음에 드는 집은 없는 거겠죠? 그런데 가격이 이 동네 치고는 정말 매력적이라 분명 오퍼가 많이 들어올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 네 가지 집 중에 어떤 집이 가장 먼저 나갈지 궁금해요. 여러분은 어떤 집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희는 집을 언제쯤 사게 될지, 어떤 집을 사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